충성 차량기술사 김창복입니다. 오늘은 HG라는 이 물건이 여러가지 말썽이 나서 왔어요. 타이어 압력 경고등이 들어와서 뭐 정선박스도, 실내 정선박스도 교환을 하고 여러가지 다양한 정비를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경고등이 들어옴과 동시에 비만 오면 시동이 안 꺼진다. 그래갖고 버튼을 눌러도 안 꺼지고 그래서 배터리를 뜯어가지고 또 강제로 어떻게 이상하게 꺼가지고 이리 왔네요. 왔는데 여기서 와서 보니까 우리가 IG 전원이 계속 들어와 있어요. 쉽게 말해서 1단, 2단 였을 때 계기판에 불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시동은 안 걸리고 계속 이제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 상태. 여기서 여러분들과 한번 또 점검을 하는 방법과 함께 우리가 원인을 추적해서 또 이 혈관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면 지금 키가 온된 상태고 시동 버튼을 눌러도 ACC 불은 들어오지만 시동이 안 돼요. 자, 지금 브레이크를 밟고 있잖아요. 자, 어딘가 모르게 지금 어떤 회로인지는 모르지만 IG 전원 쪽으로 지금 전류가 역으로 흘러 들어가서 지금 이런 현상이 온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이게 전투 경험이 많은 이 녀석을 갖고 또 이 아주 그 대한민국에서 <laughs> 제일로 많이 써먹는 특수공구, 이걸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또 여러분과 함께 검사를 한번 해보죠. 지금 버튼 시동이니까 버튼 1 릴레이, 버튼 2 릴레이, 버튼 3 릴레이가 있어요. 또 ACC 릴레이가 있죠. ACC는 꺼졌다 켜졌다 하는데 지금 버튼 시동이 IG전에 계속 들어와 있다는 얘기죠. 키가 들어와 있어. 자, 퓨즈 박스를 보면 자, 버튼 시동 1, 그렇죠? 자, 여기 보면 버튼 시동 2, 버튼 시동 3. 이 릴레이를 일단은 빼볼 겁니다. 예, 릴레이를 뽑아서 또 우리가 검사를 한번 해보죠. 자, 먼저 테스터기부터 연결을 하고, 아따, 요거 이 차주님 배터리 터미널 청소 잘 하고 다니셔야겠다요. 이게 이러면 결국은 지금 저 뭐냐면은 충전도 제대로 되지 않을 뿐더러 시동 걸 때 스파크 발생이 될 수도 있어요. 저라면은 자, 버튼 시동 1, 버튼 시동 2, 퓨즈, 아니, 릴레이, 자, 3 뺐어요. 릴레이를 보니까 여러분 릴레이 이해도가 빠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여기가 릴레이 작동 전원 부위고 얘는 실제 전원이죠. 왜? 자, 릴레이 작동 전원을 한번 눌러볼게요. 딱깍딱깍 소리 나죠? 그렇죠? 예. 그러면 자, 릴레이를 빼고 계기판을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따라오시죠. 버튼 시동 릴레이를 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전원이 들어와 있죠. 자, 엔진 경고등, 배터리 경고등, 오일 경고등, 각종 경고등 EPBS까지 들어와 있어요. 아, 그리고 특이하게 저속 타이어 압력 경고등, 이 깜빡 깜빡 깜빡, 나가 고장났어요, 나가 고장났어요, 제발 고쳐줘. 예, 그런 뜻으로 깜빡 깜빡 하네. 시그널을 보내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릴레이에서 여기 퓨즈, IG전원 퓨즈에서 이리 전류가 와가지고 릴레이가 붙으면 여기서 나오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이쪽을 보시죠. 자, 첫 번째 이게 전기 나온다 했죠? 자, 요 빨간불 오죠? 예, 그렇죠? 전기 왔어, 전기 왔어. 그러면 이쪽은, 예, 이쪽은 마이너스 전기가 들어와 있죠? 여기 지금 전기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자, 얘는 지금 현재 정상이요. 버튼 1, 릴레이 정상. 두 번째. 자, 버튼 2. 버튼 2는 이제 이쪽에가 있죠. 자, 버튼 2는 퓨즈에서도 오는 건 정상. 자, 예, 작동, 지금 현재, 예, 버튼 시동 2회가 지금 현재 전기가 쇼트된 상태네. 여기서 역으로 어떤 회로에서 이게 접촉이 돼가지고 이리 지금 전류가 들어와갖고 IG 전원에 전류를 공급해 버리고 있어. 릴레이가 필요 없이 지금 릴레이를 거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쪽으로 지금 들어왔어. 자, 버튼 릴레이 3번 한번 볼까요? 3번 가운데 마이너스 정상. 자, 이거는 퓨즈니까 당연히 들어와야죠. 그러면 얘는 지금 현재 퓨즈에 들어오고 퓨즈를 거쳐서 들어가야 될 것이 끊어져야 돼 있어야 될 지금 전기가 들어와 있다는 사실이죠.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 녀석이, 우리가 그냥, 차 박사는 그냥 뭐냐, 공구도 영 이상한 공구야. 그냥 뭐 깔끔하게 만들어 놓지도 않고 써. 왜? 하도 바쁜 게 그냥, 예, 이런 걸 안 해도 그냥, 예, 대부분 추적이 되는데, 이렇게 흠해야 또 여러분이 <laughs> 신기할 것 같아서. 자, 그러면 퓨즈에서 공급된 전원 오죠?
자, 불 오죠? 그러면 전기가 안 와야 되고 마이너스 전기가 와야 될 때가 지금 불이 와보죠. 그리고 어쩌니까 소리 잘 들어봐요. 예, 버튼 시동 키를 on 하는 순간 throttle body에서 보세요. Throttle body에서 딸깍 하는 소리가 날 거예요. 자, 다시 넣어 볼게요. 자, 그렇죠. 소리 나죠? 나 살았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꽂아 놓고, 자, 퓨즈 박스로 실내 정선 박스인 퓨즈 박스로 먼저 가겠습니다. 가서 어떤 회로에서 과연 IG 전원, 버튼 이 IG 전원 쪽으로 전류를 공급해 버리는지, 그걸 또 우리가 파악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실내로 요리 가서, 자, 퓨즈를 하나씩 하나씩 제거를 할 때 이 불이 만약에 가게 되면 그 회로에서 IG 전원 버튼 시동 2로 전류가 공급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하나씩 빼보세요. 이 실내 정선 박스하고 카메라를 들이대고 불을 비치고 이러니까 영 장소가 협소해. 그래서 지금 손이 6개가 <laughs> 지금 작동하고 있네요. 자, 하나씩 뺐다 박았다 해보세요. 요즘에는 휴즈들 하나로 통일돼서 표준화했으면 좋겠어. 차종마다 퓨즈가 좀씩 달라지고 발이 길고 짧고 이러니까 영 성가서 왜 이래 나는지 모르겠어 진짜. 자, 아, 이 불이 안 가네 아직. 범인이 손 들고 아직 안 나왔어. 자, 갔어. 다시 한번 꽂아봐요. 또 빼봐요. 예, 빼니까 지금 계기판 비춰보세요. 계기판. 계기판 불 갔죠? 다시 꽂아보세요. 자, 계기판 불 들어왔죠? 자, 다시 빼보세요. 자, 불도 가고 계기판도 가고 다시 꽂아보세요. 자, 다시 빼보세요. 자, 갔죠? 그러면 그 녀석 범인이 확실하네. 자, 그러면 몇 번 휴즈죠? 어디 봅시다. 몇 번 휴즈? 모듈 1번. 모듈 1번 휴즈가, 모듈 1번 휴즈를 빼니까 지금 전기가 갔어요. 그럼 우리가 또 컴퓨터에 가서 회로들을 보고 분석을 해야 되겠죠. 자, 가시죠. 자, 여러분, 제가 컴퓨터 앞에 섰습니다. 자, 컴퓨터 보시죠. 회로. 자, 엔진 컨트롤 회로에서 보니까 모듈 1 10A를 빼니까 지금 스마트 정선 박스, 실내 정선 박스예요.
모듈 1을 빼니까 지금 전기가 갔어요. 모듈 1에서 지금 현재 모든 그 고장이 일어났다는 얘기죠. 자, 모듈 1을 따라가 보니까, 자, 퓨즈 배분도 참조하라라고 그 밑에 들어가니까 계기판으로 바로 갔어. 그럼 계기판에는 메모리 10A에서 상시전원이 또 흘러 들어가 있네요. 그런데 다시 보면 또 여기서 또 따라가 보니까 어디로 가 있냐? 정지등 스위치, 예, 정지등 스위치까지 살아있다는 얘기죠. 모듈 1에서 공급. 그럼 휴즈 배분도를 우리가 딱 클릭을 해서 들어가서 확대를 또 한번 해볼게요. 확대. 내가 눈이 조금 안 좋으니까 좀 더 크게. 자, 여기서 모듈 1에 10A에서 지금 전류가 공급된 데가 어딜까요? 가만히 봅시다. 자, 운전석 시트 스위치, 운전석 도어 모듈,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아, 이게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얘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어. 예, 일단 요 녀석이 그 범인으로 일단 지목해 놓고, 지금 이 차가 타이어 압력 경고등이 계속 깜빡깜빡 했다라니까 지금 여기에 의심을 두는 겁니다, 여러분. 왜냐면 그 처음 고장이 유발돼서 이 녀석 때문에 실내 정선 박스까지 교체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 녀석이 지금 유력한 용의자가 아닐까. 자, 그럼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커넥터를 터치. 자, 해보니까, 자, 다시 확대합니다. 확대해서, 자, 확대를 해서 더 크게, 더 크게. 오케이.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모듈이, 자, 여기 보면 1번이 지금 스마트 정선 박스 퓨즈 모듈 1에서 전원이 공급을 했네요. 지금 현재 모듈 1에 1 휴즈를 빼니까 얘가 갔어. 근데 이 모듈 1쪽에가 지금 현재 문제가 왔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니고, 아, 여기 4번에가 스마트 정선 박스에서 암전류 자동 차단 장치 퓨즈 메모리 1이라는 게 있네. 얘 메모리 1은 계속 상시 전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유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4번과 1번이 쇼트가 되지 않았냐, 이렇게 단락이 되지 않았냐 싶어. 얘하고 얘가. 그래서 메모리 전류가 결국은 어디로 간다? 자, 4번, 1번으로 가본 것 같아. 모듈 1쪽으로 전류를 공급해 줘 본 것 같아. 그래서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메모리 1 전류를 퓨즈를 빼게 되면 범인 손들게 되겠죠? 자, 모듈 1 메모리 1 휴즈를 빼면 여기가 결국은 뭡니까?
그 상시 전원이 공급되어 있기 때문에 상시 전원이 끊어진 상태면 일이 공급되지 않을까, 공급이 차단되지 않을까, 추측을 해 봅니다. 자, 그러면 자동차로 다시 가서 메모리 1 퓨즈를 뽑아 가지고 정상으로 돌아오는가 또 확인 한번 해봐야죠. 지금 다시 실내 전선 박스로 왔어요. 와서, 자, 조명 맞는가요? 카메라 보여요? 자, 그 메모리 1 휴즈를 한번 뽑아 보세요. 메모리 전 휴즈. 실내 지금 저 모듈 1 휴즈는 꼽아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불이 들어와 있어요. 자, 뺐어요. 다시 꽂아 보세요. 자, 메모리 그 1 휴즈를 빼니까 불이 갔어. 다시 한번 빼봐요. 다시 꽂아봐요. 자, 그러면 다시 계기판 한번 비춰보세요. 자, 메모리 1 휴즈를 한번 뽑아보세요. 자, 갔어요. 다시 꽂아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 다시 그 컴퓨터 앞에 섰는데, 제가 지금 추측한 대로 메모리 1 퓨즈, 그 퓨즈에서 공급된 4번 커넥터에서 4번에서 지금 스마트 전선 박스 모듈 1 쪽으로 전류가 지금 공급이 됐다는 사실은 지금 확인이 됐어. 그러면 얘가 어디서 고장이 났는가? 이 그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모듈 내부 문제인가? 아니면은 자, 다시 확대해 볼게요. 확대. 자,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모듈이 이 반바 뒤에가 붙었어. 아, 이거 참 난처하네. 카메라는 들어가지 않지만 손은 들어갈 것 같아. 그래, 이 커넥터를 분리를 해야 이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이 녀석 자체에서 불량한가, 아니면 열이 공급된 하네스 선이 문제인가, 이걸 또 우리가 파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리프트를 떠서 손을 넣어서 이걸 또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자, 리프트 올리세요. 지금 그 메모리 1과 모듈 1을 퓨즈를 꽂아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기 이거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모듈을 커넥터를 뽑아서 과연 이 녀석이 가게 되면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모듈을 두들겨 패야 되겠죠. 아, 대구박 아파. <laughs> 자, 여기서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모듈 쪽에 손을 넣어서 뒷밤바 쪽에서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병훈씨.
자, 이 뒤에가 있는데 카메라는 눈으로 들어가지 못해요. 자, 손 넣어보세요. 손 넣어서 커넥터를 뽑아보세요. 자, 커넥터 뽑아보세요. 뽑았어요? 예. 자, 경고 불 들어왔는가 보세요. 불 들어와 있죠? 들어와 있죠? 그러면 지금 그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그 커넥터를 뽑은 상태에서도 불이 왔다는 것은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모듈은 살아있다. 나 살아있어. 예, 예, 증거잖아요. 그러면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에서 커넥터에서 하네스 쪽, 트렁크 쪽에서 또 연결된 부위, 그것까지를 또 우리가 또 조사를 해야죠. 그럼 리프트 내리세요. 자, 우리가 불을 달고 이제 리프트를 내리고, 트렁크 운전석 뒤쪽에 커넥터가 혹시 비가 와서 물에 잠겼는가, 예, 그런 차가 있어요. 간혹 물에 옆에 잠겼는지, 아니면 범퍼하고 혹시 어떤 충격에 의해서 범퍼 충격이 일어나서 혹시 그 부분이 손상이 돼서 물이 들어가니까, 예, 단락이 됐는가, 또 이것도 한번 추정을 해보고요. 자, 두 가지를 추정해보고 트렁크 쪽으로 가시죠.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커버를 열었어요. 커버를 열었는데 얘가 지금 트렁크 쪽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쪽으로 가는 하네스네요. 여기는 물이 안 차 있기 때문에, 여기는 물하고는 관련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커넥터를 한번 뽑아 보도록 하죠. 자, 커넥터 뽑고, 자, 뽑아 봅시다. 자, 뽑았어요. 자, 뽑았죠? 자, 앞으로 가서 불이 갔는가 안 갔는가. 아, 불 갔어요. 불 갔죠? 자, 다시 꽂아보세요. 다시 빼보세요. 오케이. 다시 꽂아봐요. 역시. 그러면 이제 원인은 나와버렸어요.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그 모듈도 아니고 지금 현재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모듈에서 트렁크 쪽으로 오는 선, 배선 쪽에가 지금 단락됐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여기서 저 커넥터를 빼고 정상 시동이 가능할까? 가능합니다. 예, 이론적으로. 자, 여러분, 뒷부분에 커넥터를 지금 뽑아서 전기가 간 상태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걸 특수공구를 제거를 하고, 자, 릴레이를 하나씩 꽂아 봅시다. 버튼 시동 3번 릴레이, 버튼 시동, 이건 반대네. 1번, 2번 릴레이. 그 다음에 얘는 1번 릴레이.
자, 꽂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릴레이를 다 꽂았으니까 범인이 과연 잡혔는가 또 확인 사살을 한번 해보죠. 자, 운전석에 앉아서 과연 이 녀석이 내 말을 잘 들을까? 자, 버튼 시동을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정상으로 돌아왔죠? 예, 돌아왔어요. 단지 지금 타이어 압력 경고등 모니터링, 그 압력 경고등이 깜빡 깜빡, 나 죽어있어, 나 죽어있어, 예, 살려줘 살려줘, 그런 것 같아. 자, 시동 다시 한번 꺼볼게요. 끄고. 자, 그토록 애태우던 뭐 스마트 전원 박스를 교체를 하고 여러가지 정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동이 안 꺼지고, 또 시동이 꺼졌는데도 불구하고 시동이 안 켜지고 계속 IG 전원이 들어가 있는 상태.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죠? 예, 그래서 뒷범퍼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뒤쪽에 충격을 가하는 경우도 많고, 어떤 차는 뭐 슬쩍 봐두고 가버린 차들도 많잖아요. 그리고 과거 경력에 혹시 뒷범퍼를 수리를 하고 나서 배선의 상처 이런 것을 잘 테이프를 감아서 상처를 잘 아물게 안 해주는 그런 조치사항이 없는 차들이 간혹 이런 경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경우가 나온 게 한 서너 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가 나오면, 자, 아주 간단한 전구 하나 가지고 어떤 회로에서 전류가 들어갔고 그 회로에서 어떤 IG 전원 쪽으로 전류가 공급이 됐는지 원인이 확실히 나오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예, 이것을 이제 뒤쪽 범퍼를 뜯어서 과연 어떤 그 배선 쪽에가 문제가 왔는가, 이제 그것도 한번 우리가 또 확인 한번 해 보시죠. 자, 시동 한번 꺼볼게요. 시동 꺼. 정상으로 돌아왔는데 이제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그 녀석만 살려주면 될 것 같아. 예. 자, 여러분, 범퍼를 탈착을 한번 해서, 자, 배선 하네스를 제거를 해가지고, 네, 나와. 문제의 하네스를 지금 분리해서, 밝은 전구 밑에서 한번 추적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이게 타이어 압력 모니터는 모듈 여기가 지금 꽂아져 있는 상태고, 아까 트렁크에서 여기서 요걸 빼니까 지금 갔어요. 얘를 뺐을 때도 안 갔어. 얘를 빼니까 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아까 1번과 4번이 메모리 전류가 쇼트됐다는 얘기죠. 메모리 전류가 모듈 1쪽으로 전류를 공급했어요. 어디 상처 부위를 먼저 확인할게요. 상처 부위는 특별하게 없는 것 같고, 여기서 여기가 좀 짓눌린 느낌? 그런 느낌이 드네요. 테이프도 엉성하고. 안 되면 되게 하라. 잘라. 그래서 까보자. 아하, 여러분 손 들고 나왔어. 이 녀석, 니가 딱 짓눌린 흔적이 언제 범퍼를 누가 받았어. 받아가지고 배선을 탁 씹히니까 그쪽에서, 여기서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이 요렇게, 예. 자, 이 부분이 지금 현재 파랗게 녹이 나 있죠. 그리고 여기에 까져 있죠. 이야, 이게 진짜 어떻게 이런 일이. <laughs> 이것도 깨끗이 한번 더 닦아 볼게요. 자, 여기서 쇼트된 흔적이, 녹을 닦아 보니까, 예, 나오네요. 그렇죠? 요 녀석은. 근데 여러분, 이런 수리할 때 이 녀석도 잘라야 돼. 왜? 예, 이가 표피가 벗겨졌기 때문에 내부에 부식마모가 초래돼요. 조금씩. 그럼 얘도 나중에 끊어지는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조립은 내일 하는 걸로 하고, 오늘 일단 가조립만 해서 정상으로 운행하는 그만 확인하고 우리가 그 촬영을 그만두겠습니다. <laughs> 종료하겠습니다. 그만둔 게 아니라.
자, 일단 그냥 전기를 오늘 9시가 넘었으니까 연결만 해서 테이프 감아 가지고 이제 원칙은 배선은 요렇게 이제 별도로 길이를 맞춰서 할 겁니다만 내일을 하는데 오늘 너무 늦었어요. 배도 고프고, 뱃속에서 막 밥 달라고 발로 차고 난리네. 이것이 이런 현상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나 뒷범퍼 충격을 충 하고 가해졌을 때 그냥 무심코 지나가 버리면 이게 이제 나중에 뭐 한 6개월, 1년 있다가 이렇게 고장이 유발이 됩니다. 예, 그러면 그때 충격받았던 것이 문제가 약간 발생이 되겠죠. 내일 다시 끊어야 되니까 쇼트만 안 되게 요렇게 그냥 두 선만 분리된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커넥터를 꽂아 가지고 타이어 압력 그 경고등이 사라지는가, 또 아니면 모듈 쪽에가 문제가 왔는가, 그건 관찰 한번 해보죠. 자, 여러분, 이제 커넥터를 꽂아 가지고 또 우리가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일단 범퍼 쪽에 하네스, 자, 꽂았고, 그 다음에 어디냐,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커넥터, 수술 받은 흔적이 있는 거, 얘를 지금 이렇게 꽂아볼게요. 하네스를 정상으로 지금 연결한 상태, 요것도 좀 문제가 약간 있나? 얘도 약간, 예, 거무스루, 이게 조금 좀 문제는 약간 있지만 이것도 내일 수술을 해야 되겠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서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경고등이 사라지는가 또 확인 한번 해보죠. 자, 시동을 한번 걸어서 이제 정상인가를 확인 한번 해야 되겠죠. 자, 걸었어요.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경고등 사라졌습니다. 그렇죠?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거야. 자, 여러분, 오늘 이 차가 이게 들어오는 그 순서부터 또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경고등이 들어오면서 이런 현상이 또 발생했을 때, 또 예기치 않은 뒷 트렁크, 아니 뒤쪽 범퍼 안쪽에 하네스가 어떤가 모르게 약간의 과거에 충격이 가해져서 배선이 짓눌려져서 습기에 의해서 차근차근 차근 부식이 초래돼 가지고 부식됨과 동시에 어떻습니까? 메모리 1 퓨즈에서 전류가 흘러서 모듈 1 그 퓨즈를 거쳐 가지고 IGO는 그 버튼 시동 이쪽으로 전류가 공급됐던 거예요. 여러분 황당하죠? 예. 이렇게 전기는 우리가 어떤 그 골목길을 찾아가듯이 천천히 따라가면서 보면은 확실하게 나타나니까 우리 그 시청자분들도 또 우리 그 정비사님들 분들도 우리 간단한 전구 하나 가지고 이렇게 또 추적해서 다른 회로에서 다른 회로 쪽으로 전류가 건너뛰었을 때 그 부위를 이렇게 찾아내는 오늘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안전을 위해서 충성!